열왕기하권 십사 장. 아마치아의 유다 통치. 이스라엘 임금 여호아하즈의 아들 여호아스 제이 년에 유다 임금 요아스의 아들 아마치아가 임금이 되었다. 아마치아는 스물다섯 살에 임금이 되어 예루살렘에서 스물아홉 해 동안 다스렸다. 그의 어머니 이름은 여호야딘인데 예루살렘 출신이었다. 그는 그의 조상 다윗만큼은 못하였지만 자기 아버지 요아스가 하던 그대로 주님의 눈에 드는 옳은 일을 하였다. 그러나 산당들은 없애지 않아 백성은 여전히 산당에서 제물을 바치고 향을 피웠다. 그는 자기 손에서 왕권이 튼튼해지자 부왕을 시해한 신하들을 쳐 죽였다. 그러나 그 시해자들의 자손들은 모세의 율법서에 쓰인 대로 죽이지 않았다. 거기에서 주님께서는 아버지가 아들 때문에 처형돼서는 안 되고 아들도 아버지 때문에 처형되어서는 안 된다. 사람은 저마다 자기 죄 때문에 처형되어야 한다고 명령하셨다. 아마치아는 소금 골짜기에서 에돔군 일만을 쳐 죽이고 전투 끝에 셀라를 점령하여 그 이름을 욕드엘이라 하였는데 오늘날까지 그렇게 불린다. 그 무렵에 아마치아가 예후의 손자이며 여호아하즈의 아들인 이스라엘 임금 여호아스에게 사신들을 보내어 이런 말을 전하였다. 자, 우리 한번 겨루어 보자. 그러나 이스라엘 임금 여호아스는 유다 임금 아마치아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렇게 대답하였다. 레바논의 엉겅퀴가 레바논의 향백나무에게 그대의 딸을 내 아들에게 아내로 주오 하고 전가를 보냈다. 그러자 레바논의 들짐승들이 지나가다가 그 엉겅퀴를 밟아버렸다. 그대는 에돔을 쳐부수었다고 마음이 우쭐해져 오만하게 구는데 집에나 머물러 있어라. 어찌하여 재앙을 일으켜 그대 자신과 유다를 함께 쓰러뜨리려 하는가. 그러나 아마치아가 듣지 않자 이스라엘 임금 여호아스는 올라가 유다에 속한 벳세메스에서 유다 임금 아마치아와 겨루었다. 유다군은 이스라엘군에게 패배하여 저마다 자기 천막으로 도망쳤다. 이스라엘 임금 여호아스는 아하자의 손자이며 요아스의 아들인 유다 임금 아마치아를 벳세메스에서 사로잡았다. 그리고 예루살렘에 이르기까지 에프라임 성문에서 모퉁이 성문까지 예루살렘 성벽 사백 암마를 헐었다. 그는 주님의 집과 왕궁 창고에 있는 금과 은과 기물을 모조리 빼앗고 인질까지 잡아 사마리아로 돌아갔다.
여호아스가 한 나머지 행적과 그의 무용, 그리고 그가 유다 임금 아마치아와 한 전쟁에 관한 것은 이스라엘 임금들의 실록에 쓰여 있지 않은가. 여호아스는 자기 조상들과 함께 잠들어 이스라엘 임금들과 함께 사마리아에 묻히고 그의 아들 예로보암이 그 뒤를 이어 임금이 되었다. 유다 임금 아마치아가 죽다. 유다 임금 요아스의 아들 아마치아는 이스라엘 임금 여호아하즈의 아들 여호아스가 죽은 뒤에도 열다섯 해를 더 살았다. 아마치아의 나머지 행적은 유다 임금들의 실록에 쓰여있지 않은가. 예루살렘에서 그를 거슬러 모반이 일어났다. 그래서 아마치아가 라키스로 도망쳤지만 모반자들은 그의 뒤를 쫓아 라키스까지 사람을 보내어 거기에서 그를 죽였다. 그리고 아마치아를 말에 싣고 와서 예루살렘에 있는 다윗성에 그의 조상들과 함께 묻었다. 유다의 모든 백성이 나이 열여섯 살인 아자리아를 데려다가 자기 아버지 아마치아의 뒤를 이어 임금으로 세웠다. 아마치아가 자기 조상들과 함께 잠든 뒤에 아자리아는 엘랏을 재건하여 유다에 복귀시켰다. 예로보암 이 세의 이스라엘 통치. 유다 임금 요아스의 아들 아마치아 제십오 년에 이스라엘 임금 여호아스의 아들 예로보암이 임금이 되어 사마리아에서 마흔 해 동안 다스렸다. 그는 주님의 눈에 거슬리는 악한 짓을 저지르며 이스라엘을 죄짓게 한 느밧의 아들 예로보암의 모든 죄에서 돌아서지 않았다. 그는 하맛 어귀에서 아라바 바다에 이르기까지 이스라엘 영토를 되찾았다. 이는 주 이스라엘의 하느님께서 갓 헤페르 출신으로 당신의 종인 아미타이의 아들 요나 예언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 그대로다. 종이든 자유인이든 이스라엘을 도와주는 이 없이 그들이 매우 쓰라리게 고생하는 것을 주님께서 보셨던 것이다. 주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이름을 하늘 아래에서 지워버리겠다고 하지는 않으셨으므로 여호아스의 아들 예로보암을 통하여 그들을 구원하셨다. 예로보암의 나머지 행적과 그가 한 모든 일, 그의 무용과 그가 한 전쟁, 그리고 그가 유다에 속하였던 다마스쿠스와 하맛을 이스라엘로 복귀시킨 일에 관한 것은 이스라엘 임금들의 실록에 쓰여있지 않은가. 예로보암이 자기 조상 이스라엘 임금들과 함께 잠들자 그의 아들 즈카리야가 그 뒤를 이어 임금이 되었다. 열왕기 하권 십오 장. 아자르야의 유다 통치.
이스라엘 임금 예로보암 제이십칠 년에 유다 임금 아마치아의 아들 아자르야가 임금이 되었다. 아자르야는 열여섯 살에 임금이 되어 예루살렘에서 쉰두 해 동안 다스렸다. 그의 어머니 이름은 여콜랴인데 예루살렘 출신이었다. 그는 자기 아버지 아마치아가 하던 그대로 주님의 눈에 드는 옳은 일을 하였다. 그러나 산당들은 없애지 않아 백성은 여전히 산당에서 제물을 바치고 향을 피웠다. 그리하여 주님께서 임금을 치시니 그는 죽을 때까지 나병 환자로 별궁에서 살고 요탐 왕자가 궁전을 관리하며 나라의 백성을 다스렸다. 아자르야의 나머지 행적과 그가 한 모든 일은 유다 임금들의 실록에 쓰여있지 않은가. 아자르야는 자기 조상들과 함께 잠들어 다윗성의 조상들과 함께 묻히고 그의 아들 요탐이 그 뒤를 이어 임금이 되었다. 지카르야의 이스라엘 통치. 유다 임금 아자르야 제삼십팔 년에 예로보암의 아들 지카르야가 이스라엘의 임금이 되어 사마리아에서 여섯 달 동안 다스렸다. 그는 자기 조상들이 하던 대로 주님의 눈에 거슬리는 악한 짓을 저지르며 이스라엘을 죄짓게 한 느밧의 아들 예로보암의 죄에서 돌아서지 않았다. 야베스의 아들 살룸이 그를 거슬러 모반하였다. 살룸은 이블르암에서 그를 쳐 죽이고 그 뒤를 이어 임금이 되었다. 지카르야의 나머지 행적은 이스라엘 임금들의 실록에 쓰여 있다. 주님께서 예후에게 너희 사대 자손까지 이스라엘의 왕좌에 앉을 것이다 하고 말씀하셨는데 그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진 것이다. 살룸의 이스라엘 통치. 유다 임금 웃지야 제삼십구 년에 야베스의 아들 살룸이 임금이 되어 사마리아에서 한 달 동안 다스렸다. 가디의 아들 므나헴이 티르차에서 사마리아로 올라가서 야베스의 아들 살룸을 쳐 죽이고 그 뒤를 이어 사마리아의 임금이 되었다. 살룸의 나머지 행적과 그가 일으킨 모반에 관한 것은 이스라엘 임금들의 실록에 쓰여 있다. 그때의 므나헴은 팁사와 그 안에 있는 모든 사람, 그리고 티르차를 비롯하여 그 일대를 쳤다. 그가 그곳을 친 것은 그들이 성문을 열어주지 않았기 때문이다. 임신한 모든 여자의 배를 가르기까지 하였다. 므나헴의 이스라엘 통치. 유다 임금 아자르야 제삼십구 년에 가디의 아들 므나헴이 이스라엘의 임금이 되어 사마리아에서 열해 동안 다스렸다. 그가 살아있는 동안 내내 주님의 눈에 거슬리는 악한 짓을 저지르며 이스라엘을 죄짓게 한 느밧의 아들 예로보암의 죄에서 돌아서지 않았다.
아시리아 임금 풀이 나라를 치러 오자 므나헴은 은 천 탈렌트를 풀에게 주었다. 이는 므나헴이 그의 도움을 받아 자기 손에서 왕권을 튼튼히 하려는 것이었다. 므나헴은 아시리아 임금에게 주려고 이스라엘에서 곧 모든 부자에게서 은을 쉰 세켈씩 거두었다. 그러자 아시리아 임금은 이스라엘 땅에 머무르지 않고 돌아갔다. 므나헴의 나머지 행적과 그가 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임금들의 실록에 쓰여있지 않은가. 므나헴이 자기 조상들과 함께 잠들자 그의 아들 프키흐야가 그 뒤를 이어 임금이 되었다. 프카흐야의 이스라엘 통치. 유다 임금 아자리야 제오십 년에 므나헴의 아들 브카흐야가 이스라엘의 임금이 되어 사마리아에서 두 해 동안 다스렸다. 그는 주님의 눈에 거슬리는 악한 짓을 저지르며 이스라엘을 죄짓게 한 느밧의 아들 예로보암의 죄에서 돌아서지 않았다. 그의 무관 르말랴의 아들 페카가 그를 거슬러 모반하였다. 페카는 아르곱과 아르예와 기랏 사람 쉰 명과 더불어 사마리아 왕궁 성채에서 프카흐야를 죽이고 그 뒤를 이어 임금이 되었다. 프카흐야의 나머지 행적과 그가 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임금들의 실록에 쓰여 있다. 페카의 이스라엘 통치. 유다 임금 아자리야 제오십이 년에 르말랴의 아들 페카가 이스라엘의 임금이 되어 사마리아에서 스무 해 동안 다스렸다. 그는 주님의 눈에 거슬리는 악한 짓을 저지르며 이스라엘을 죄짓게 한 느밧의 아들 예로보암의 죄에서 돌아서지 않았다. 이스라엘 임금 페카 시대에 아시리아 임금 티글랏 필레세르가 와서 이온, 아벨벳 마아카, 야노아, 케데스, 하초르, 기랏, 갈릴레아와 납탈리 온 지역을 점령하고 사람들을 아시리아로 끌고 갔다. 그 뒤에 엘라의 아들 호세아가 르말랴의 아들 페카를 거슬러 모반을 일으켰다. 그는 페카를 쳐 죽이고 웃지야의 아들 요탐 제이십 년에 그 뒤를 이어 임금이 되었다. 페카의 나머지 행적과 그가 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임금들의 실록에 쓰여 있다. 요탐의 유다 통치. 이스라엘 임금 르말랴의 아들 페카 제이 년에 유다 임금 웃지야의 아들 요탐이 임금이 되었다. 요탐은 스물다섯 살에 임금이 되어 예루살렘에서 열다섯 해 동안 다스렸다. 그의 어머니 이름은 여루사인데 차독의 딸이었다. 그는 자기 아버지 웃지야가 하던 그대로 주님의 눈에 드는 옳은 일을 하였다. 그러나 산당들은 없애지 않아 백성은 여전히 산당에서 제물을 바치고 향을 피웠다. 바로 그가 주님의 집 윗 대문을 세웠다.
요탐이 한 나머지 행적은 유다 임금들의 실록에 쓰여있지 않은가. 이 시대에 주님께서는 유다를 거슬러 아람 임금 르친과 이스라엘 임금 르말랴의 아들 페카를 보내기 시작하였다. 요탐은 조상들과 함께 잠들어 자기 조상 다윗의 성에 조상들과 함께 묻히고 그의 아들 아하즈가 그 뒤를 이어 임금이 되었다.